지금부터 동문들의 우정과 화합을 다지는 개교 구십사 주년 기념 제사십이 회 증평초등학교 총동문 한마음축제 개를 선언합니다.
아, 우리 어려운 시기에 우리 축복하느냐고 비가 온다고 생각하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대사, 아, 사랑하는 선후배 동문 여러분, 어려운 환경에서도 총동문 한마음체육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을 맞이하는 이때 저희 행사를 위해 찾아주신 선후배 동문들과 내빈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증평교육에 힘써주시는 이정인 교장선생님과 교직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선후배 동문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학교는 천구백삼십 년 개교한 이래 어, 구십일 회 이만 이천이백삼십팔 명의 졸업생을 배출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꿈의 터전입니다. 이 모든 것이 동문 여러분들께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덕분이라고 생각됩니다. 현재는 특수학급 포함 오십일 학급 천백사십삼 명의 초등학생과 육 학급 팔십구 명의 병설 유치원 원아들이 어, 함께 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이십 명의 교직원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새롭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동하며 더불어 사는 어린이 육성을 위해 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총동문 한마음 축제를 통해 동문 간의 화합이 더 공고해지고 여러분 모두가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 아울러 동문 여러분의 앞날에 건강과 행운이 깃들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도내에 꽤 많은 학교가 있는데 천이백 명 가까운 학생 수를 보유한 학교가 열네 개, 그 중에 열한 개 넘는 학교가 청주에 있고 그 나머지 학교가 증평초등학교입니다. 이거 자랑스럽지 않으세요?
이거 아마 어디도 어디도 천 명 넘는 학생 수를 보유하고 있는 수도권의 학교도 드뭅니다. 그걸 저희 증평초등학교는 이제까지 한 번도 천 명 밑으로 내려가 보지 않고 계속 꾸준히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증평초등학교는 증평의 중심이고, 아, 증평의 아주 핵심입니다. 졸업하신 동문 여러분들이 지금도 아주 끊임없이 우리 지역을 위해서 참여를 해주시고, 또 앉아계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동문 여러분들이 한마음으로 우리 지역의 어, 발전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덕분에 저희 증평군이 상당히 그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어, 총동문체육대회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오늘 동, 총동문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화합과 또 서로 증평초등학교 지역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총동문회 여러분들이 지역 발전에 또 길잡이가 되신다면 저희들 역시 또 의회에서 의원님들과 함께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학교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문간에 그간의 우정과 정을 나누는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래 빛나는 배움의 터도 건실한 세상이 날로 새로워 태양과 더불어 슬기롭도다. 거룩히 빛나는 우리 증평교.
네.